자, 다음 명제의 부정을 말하고 그것의 참과 거짓을 판별하시오. 뭐 이, 이 말이겠지. 판별도 안 보이네. 자, 부정 말하래. 아까 부정했잖아, 맞지? 근데 부정에서 아까 뭐라 그랬냐면 모든은 뭘로 바꿔야 돼? 어떤. 맞죠? 어떤 실수 x에 대하여. 자, 요놈, 요놈의 부정인 거야. 요놈이 아니다잖아. 맞지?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삼이 오보다 크지 않다. 이 말은 작거나 같은 겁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요놈의 부정은 이 엑스 플러스 삼이 오보다 작거나 같아요. 이다로 표현할 수 있다 이거야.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는 요놈을 요놈으로 바꾼다. 요 부정. 맞죠? 참과 거짓말하다. 여기에 그러니까 어떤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아무거나 하나 집어넣어서 딱 되면 그냥 무조건 된다고 그랬잖아. 마이너스 백 집어넣고 확인해. 되죠? 네, 참인 거야. 이해됐어? 음. 자, 요번에 이백삼십육 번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어떤을 모든으로 바꾼다고 그랬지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절대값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? 이다. 자, 요놈의 부정은 요거라고. 맞죠? 자, 절대값 x 자체, 이거 절대값 x의 개념 아닙니까? 어? 영으로부터의 거리. 절대값 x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죠? 그 모든 x에 대해서 이게 실수, 그 모든 x에 대해서 이거 성립하잖아. 참과 거짓? 뭐 말을 안 해. 참.